한겨울에도 맨발 걷기 열풍은 계속된다. 백세 건강 맨발 걷기 어싱 슈즈.
꽁꽁 얼 것 같은 발과 발가락? 이젠 백세건강 맨발 걷기 어싱슈즈 하세요. 신기만 하면 후끈후끈 열이 펄펄. 맨발 걷기 문제 없습니다.
꽝꽝 얼 것 같은 발등, 발가락, 발목은 물론 발 뒤꿈치까지 감싸주는 디자인. 발바닥은 뚫려있어 땅에 접지 않은 맨발 걷기 효과 그대로. 특수 설계 온열 패드를 어싱 슈즈 속에 쏙 난로처럼 후끈후끈. 겨울철 맨발 걷기 발시림 걱정 아웃.
겨울에도 맨발 걷기 전 매일 해요.
건강의 지름길, 맨발 걷기를 위한 어싱슈즈. 이젠 특수 설계된 온열팩까지 들어있는 맨발 걷기 어싱슈즈인지 아닌지 꼭 확인하고 구매하세요.
특허청 디자인 등록. 백세 건강 맨발 걷기 어싱 슈즈. 어싱 슈즈 한 켤레, 어싱 주먹 슈즈 한 켤레, 어싱 양말을 두 켤레 더. 잠깐! 특수 제작 어싱 슈즈에 쏙 넣는 후끈후끈 발 전용 온열팩 스무 개를 더. 이 모두가 기적 특가 삼만 구천구백 원.
맨발 걷기 해보시고 발이 시렵다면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 자신 있는 맨발 걷기 어싱슈즈.
신축성 좋은 프리 사이즈. 여성용, 남성용 선택만 하면 끝. 맨발 걷기 춥다고 포기하지 말고 건강 생각해서 사시사철 꼬박꼬박 하세요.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